최근 10년간 60대 해외여행률이 30% 급감했습니다. 한국관광공사 자료에 따르면 2013년 60대 해외여행 비율이 42%였던 반면 2023년에는 12%로 떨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고령층 경제 위기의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항공권과 호텔 예약 데이터를 보면 60대 고객 비중이 눈에 띄게 줄어든 것이 확인됩니다. 60대 해외여행 감소의 핵심 원인은 퇴직 후 소득 감소에 있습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60대 가구의 평균 월소득이 10년 전 대비 25% 감소했으며 특히 퇴직금과 연금 수입이 크게 줄었습니다. 반면 필수 지출은 늘어 60대 가계의 여행 예산 비중이 15%에서 5%로 축소되었습니다. 은퇴 후 재정계획 실패 사례가 속출하면서 황금 인생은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60대의 경제적 부담은 두 가지 측면에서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첫째, 최근 3년간 식료품, 의료비 등 필수 물가가 18% 상승하며 고정 지출이 늘었습니다. 둘째, 자녀의 주거비, 결혼자금 지원으로 평균 월 70만 원이 추가 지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60대 인터뷰에서 의약품 비용이 너무 비싸 여행은 생각도 못해요. 아파트 전세금을 도와드리니 당장 생계가 팍팍해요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경제적 압박으로 60대는 여행 방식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해외여행 대신 국내 펜션 23% 증가, 당일치기 관광 35% 증가를 선택하는 추세입니다. 여행사들은 3박 4일 일본 여행 상품이 예전엔 60대 인기 1위였지만 지금은 강릉 1박 패키지로 대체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동호회 모임이나 지역 축구 등 저비용 활동이 새로운 여가 트렌드로 부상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60대 여행 감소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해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퇴직금 연금 시스템 개선으로 안정적 노후 소득 보장. 둘째, 고령층 특화 여행 상품 개발, 저가형 장기 체류 프로그램 등. 셋째, 자녀 경제 지원에 대한 세제 혜택 확대입니다. 인구학자들은 60대의 경제적 자유도가 국가 활력 지표라며 정책적 관심을 촉구하고 있습니다.